지금 텐션 베어링을 좀 갖다 대보고 있고요. 장력 조절하는 게 없는 줄 알았는데 장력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참 어렵다. <laughs> 이거 유튜브 국내외 유튜브에서 이거 정비하는 거 올려놓고 뭐 여러가지 다 봤는데도 그렇게 안 나오더니, 에휴, 결국 내가 해야지. 이게 지금 이거를 집게로 찝어야 되나? 이걸 올릴 수 있게 돼 있어요. 이거를 이게 지금 이걸 빼보면, 저희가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보면 좀 어두워가지고 초점이 잘 안 잡히네. 여기에 이 부분이 잡혔다. 이 부분이 지금 길게 돼 있죠. 이렇게 길게 홈이 파져 있죠. 저게 장력 조절 홈이에요. 홈인 것 같은 게 아니고 저게 장력 조절 홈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홈이 파져 있어요. 좀 길게 이렇게 길쭉하게 홈이 파져 있는데, 거기에 이 쇠, 도드라진 이 쇠가 거기 들어가서 걸치게 돼 있고, 이렇게 걸치게 돼 있는 거죠. 이렇게 저 홈에. 그래서 여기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. 이렇게. 그래서 장력이 좀 더 필요하다 그러면 이쪽으로, 좀 느슨하게 된다 그러면 이쪽으로 갈 수 있어요. 보니까. 그럼 결국 어떻게 되는 거냐면, 여기 나사 들어가지 않습니까? 나사로 조이고 이쪽으로 장력 조절을 하고, 이렇게 해서 요렇게 장력을 조절이 됐다 싶으면 이 나사를 조여야죠. 이거를 세게 조여서 고정시키는 거야. 이거를.
그런 거였는데, 이걸 내가 확인하고 싶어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진짜 1000개는 또 넘게 찾았을 거예요. 이거. 저 밑에 홈을 갖다가 좀 영상으로 남겨놔야 되겠구나. 볼까요? 저기 보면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죠. 보면 여기 저 위쪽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죠. 길쭉하게 이렇게. 이 홈 파져 있는 게 장력 조절을 위한 홈입니다. 그래서 아까 그 쇠가 이렇게 튀어나온 쇠를 저기다 걸치는 거예요. 이 위쪽에다가 쇠를 걸쳐 가지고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요렇게. 그리고 고정은 요걸로 하는 거고. T40 별나사로 여기를 고정하는 거고. 요거다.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느슨하게 해가지고 벨트를 걸어야 되겠죠. 벨트를 건 다음에 장력을 조금씩 조절을 하면서 나사를 조여야 되겠죠. 두 가지를 동시에 해야 되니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거지. <laughs> 그래서 이거 전용 공구라는 게 있는 거죠. 그러니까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돌리는 게 안 되잖아요. 이게 지금 공간 자체가 안 나오고. 그래서 이거를 고정시킬 수 있는 뭐 전용 공구라고 해서 팔고 있는 건데, 근데 뭐 가능합니다. 뭐 안 되는 건 아니니까. 드디어 찾았어요. 이런 거였구나. 그럼 이제는 저거를 갖다 앉히고, 텐션 베어링을 갖다 앉히고, 나사를 가체결하고, 그죠? 그리고 벨트를 걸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 과정은 영상으로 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거의 없어요. 이 볼보s80 2세대 교체하는 영상이 나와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. 이거.